황순원의 소나기 5탄. 그는 이제 백발이 성성한 노인이 되어 있었다. 도시에서의 삶을 마무리하고 고향으로 돌아왔다. 그가 다시 선 곳은 오래전 소녀와 걸었던 개울가 논길. 갈대는 여전히 바람에 흔들리고 하늘은 또 소나기를 품고 있었다. 노인은 벤치에 앉아 오래된 손수건을 꺼냈다. 희미하게 바랜 자수. 그 위로 빗방울이 조용히 스며들었다. 나 잘 살았지? 너와 함께했던 하루가 내 인생을 다르게 만들었어. 노인은 눈을 감았다. 기억 속 그날의 소녀가 환하게 웃고 있었다. 흰 원피스, 맑은 눈동자, 그리고 마지막 인사 없이 사라졌던 그 모습. 잠시 후 빗줄기 사이로 어린 소녀의 환영이 나타나 말을 건넨다. 이제 그만 나 기다려요. 이젠 같이 가요. 노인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. 소나기 속에서 두 그림자가 나란히 걸어간다. 마치 세월도 이별도 없었던 듯. 그리고 다음 날 마을 아이들이 개울가 벤치에 놓인 손수건 하나를 발견했다. 그 위엔 빗물 자국이 아닌 오래된 미소가 담겨 있었다. 종결. 여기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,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.